자, 이거는 별거 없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동전 주사위와는 전혀 달라, 인간은. 왜? 인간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잖아. 동전에는 기억이 없어도. 그리고 인간은 이기고 지는 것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두고 있다고. 동사가 나왔으니 to부정사 가자. 천만에. 이 동사는 강조를 위해서 등장한 무슨 동사? 조동사. 조동사다면은 본동사가 어떻게? 원형으로. 정말로 뭐뭐하다. 앞에서 정리한 거니까 여기서는 통과. 야구 좋아하나? 야구에서는 타율이라는 게 있지. 안타를 칠 확률. 예를 들어서 말이야, 어떤 야구 선수가 최근에 안타를 한 번도 못 쳤어. 예를 들어 이게 동전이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앞면이 나왔을 경우 그 다음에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 올라갈까 떨어질까? 뒷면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지. 근데 이게 동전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최근에 계속해서 안타를 못 쳤다고 얘가 다음에 안타를 칠 확률이 올라갈까? 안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동전과 사람의 차이점이지. 밑으로 내려가 봐. 한번 정리했었지. 조동사 메인은 똑같아도 원형으로 가느냐 have pp로 가느냐. 원형이 pp가 돼서 여기에 박힌다고 생각해봐. 본동사가 원형일 땐 뭐다? 현재. 본동사가 have pp일 때는 과거. 그리고 둘 다 추측. 자, 현재답게 현재 뭐뭐 할지도 모른다. 할지도 모른다. 과거는 과거답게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됐니? 최근이라고. 이 최근이라는 말 때문에 말이야. 이 사람이 연속해서 4번 아웃된 것은 운이 나쁠지도 몰라, 나빴을지도 몰라. 그렇지. 최근 때문에 나빴을지도 몰라. 이미 일어난 일이거든, 이거는. 4번 아웃된 게. 아니면은 안타를 쳤는데 이게 하필이면은 라인 드라이브, 수비수에게 곧장 가는 수비수의 글러브로 운이 없지. 이렇게 운이 없다고 하는 것이 그 타자가 다음번에 칠 때 그렇다면 행운을 보장하느냐? 보장하는 게 아니지. 동전이라면 연속해서 앞면이 나왔을 때 그 다음에는 뒷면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는 얘기. 만일 연속해서 4번 아웃당한 게 불운이 아니라면 아마도 걔 몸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야기를 했을 거야. 그 선수가 경기력이 안 좋아지는 거.
자, 운이 없든 몸이 아팠든 여기는 단수명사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both를 쓸 수가 없지. both는 반드시 뒤에 복수명사 나오라고. 둘 중 뭐든 간에 그 야구선수는 아웃을 연속해서 4번을 당했고 그거는 그 다음에 히트가 예정된 것이냐, 안타가 아니라는 거야. 4번 연속해서 아웃이 됐다고 그 다음에 안타가 칠 확률이 올라가는 게 아니지. 자, 또는 이 사람이 4번 연속해서 히트를 쳤다고 해서 그 다음에 아웃을 당할 것이 예정돼 있느냐? 그것도 또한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연속해서 여기서 한번 부정이 나오고 여기서 한번 부정이 나오고 이중부정. 아, 이걸 이중부정이라고 하면 안 되지. 하여간 연속부정. 근데 여러분들 no라고 하는 게 뭐야? 앞에서 선생님이 세모를 쳤던 not하고 똑같거든? 그러면 여기는 not이 be동사 뒤에 붙었는데 왜 여기는 not이 주어, 동사 앞에 나왔을까? 여기 붙지 않고 원래는 여기 있었지? 그러다가 앞으로 나온 거지. 뭐? 강조. 그러면 얘들아, 여전히 뒤에는 주동이냐 아니면 동주가 돼야 되나? 동주가 돼야지. 무슨 치? 도치. 그러니까 1번처럼 이렇게 문장을 그대로 써버리면 큰일 나고 여기 있는 is를 지워버린 다음 is를 어디로 옮겨야 되나? 여기로 옮겨서 무슨 치를 만들어줘야 되나? 도치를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야. 어법에 맞게 고치라 그러면 그렇게 고쳐야 된다는 얘기지. 알겠지, 무슨 말인가? 자, 여기까지.